생일을 맞이해서 제가 특별히 정말 아름답게 꾸미고 왔습니다. 저 공주님 됐어요. 핑크 공주님이잖아. 뾰로롱. 공주 풀 착장을 하고 지금 보이는 라디오 하고 있습니다. 티아라도 머리에 쓰고 귀걸이하고 목걸이하고 요술봉도 들었는데 전혀 위화감이 없다는 게 함정입니다. 보세요. 진짜 잘 어울려. 뾰로롱. 한번 들어와 보세요. 가관입니다. <laughs> 진짜.
그런 나에게 손 내민 건 그대라는 커다란 귀한 선물.
아, 완벽한 미모를 자랑하는 생일자 인호진 디제이가 진행하는 스윗드라이브 인호진입니다. 앞으로 해도 구일구, 뒤로 해도 구일구, 구일구. 인호진, 네가 참 좋아. 딴딴딴.